장덕동성당 주일학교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쏙쏙 교리상식 9번째 기도 삼덕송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나누고 있어요. 기도는 우리가 예수님을 더 잘 알고 사랑하여 예수님과 하나 되게 해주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지요. 그래서 이를 통해 우리는 하느님에 대한 신앙을 표현하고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임을 알고 평화의 길로 나아가요. 그리고 이런 시간을 통해 하느님과 끊임없이 대화를 나누고 있지요. 우리는 세례를 통해 하느님의 자녀로 태어났어요. 그리고 매일매일 하느님의 말씀에 따라 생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요. 그리고 이런 생활 중에 언제나 하느님께서는 우리와 함께하고 계세요. 이렇게 우리와 매일 함께 하시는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끊임없는 자비와 은총으로 사랑을 주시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는 이런 하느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느님에 대한 믿음, 희망, 사랑을 담아 매일매일 기도하고 있지요. 이렇게 우리는 보이지는 않지만 언제나 하느님과 연결되어 있어요. 이렇게 우리에게 끊임없는 자비와 은총을 주시는 하느님께 대한 우리의 기도는 어떠해야 할까요? 하느님에 대한 끊임없는 믿음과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헤쳐나갈 수 있다는 희망, 그리고 하느님께서 가장 강조하셨던 사랑을 담아야겠지요. 루카복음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람의 아들 앞에 설 수 있도록 늘 깨어 기도하여라. 우리의 기도는 이렇게 믿음, 희망, 사랑을 담아 하느님께 드리는 기도가 되어야 해요. 그런데 우리의 기도 중에 믿음, 희망, 사랑을 담은 기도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혹시 알고 있을까요? 믿음인 신덕, 희망인 망덕, 그리고 사랑인 애덕을 담은 세 개의 덕, 삼덕송이 바로 그 기도랍니다. 삼덕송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삼덕송은 세 가지 덕으로 이루어진 기도라고 했는데요. 그 중에서 제일 먼저 신덕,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진리의 근원이시며 그르침이 없으심으로 계시하신 진리를 교회가 가르치는 대로 굳게 믿나이다. 이 신덕송은 믿음에 대한 기도예요.
이 믿음은 그리스도인이 실천해야 되는 모든 덕의 근원이에요. 인간인 우리가 이해하긴 어렵지만 하느님께서 가르쳐 주신 진리에 대한 믿음, 하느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우리의 마음이에요. 믿음을 굳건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교회 공동체와 함께 신앙 고백을 하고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야 해요. 교회 공동체가 함께하는 신앙 고백을 통해 하느님 말씀을 끊임없이 경청하고 믿음의 해가 되는 경솔하거나 또는 교만한 행동을 하지 않는 거예요. 삼덕송의 두 번째는 희망을 기도하는 망덕송이에요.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자비의 근원이시며 저버림이 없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통하여 주실 구원의 은총과 영원한 생명을 바라나이다. 이렇게 망덕송에서는 희망을 끊임없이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 인간은 하느님에 도달할 때까지 많은 어려움을 겪어요. 하지만 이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통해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갈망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러한 역경을 극복하고 하느님께 나아가기를 기도하고 있지요. 세상의 재물에 마음을 돌리지 않고 하느님께 나아가며 자만과 절망에 빠지지 않게 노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구원을 바라는 마음을 버리지 않고 하느님께 끊임없는 신뢰를, 무한 신뢰를 드리는 거지요. 프란치스코 교황의 그래도 희망이라는 책 안에서는 보이는 것을 희망하는 것은 희망이 아닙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을 희망하기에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립니다. 이러한 끊임없는 기다림이 우리를 하느님께 이끄는 길이 되기도 한답니다. 삼덕송의 세 번째 기도는 사랑을 기도하는 애덕송이에요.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사랑의 근원이시며 한없이 좋으심으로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제 몸같이 사랑하나이다. 이렇게 사랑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강조하셨던 덕목이에요. 그래서 사랑은 신덕과 망덕, 믿음과 희망의 결과이며 모든 덕의 완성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삼덕송에 있는 애덕송 안에서는 하느님에 대한 사랑과 이웃에 대한 사랑을 끊임없이 기도하고 있답니다. 성경에 보면 믿음, 희망, 사랑 중에 가장 으뜸은 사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지요. 또한 마태오복음 중에 너희가 내 형제인 이 가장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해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준 것이란다 라고 하시며 하느님에 대한 사랑뿐 아니라 이웃에 대한 사랑도 강조하고 계세요. 오늘은 이렇게 삼덕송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하느님께서 주신 끊임없는 자비와 은총에 대해 우리가 하느님께 드려야 할 믿음, 희망, 사랑을 기도하는 삼덕송은요. 믿음을 기도하는 신덕송과 희망을 기도하는 망덕송, 그리고 사랑을 기도하는 애덕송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기도 중 저녁 기도에 반성기도와 함께 매일 삼덕송을 드리게 되어 있답니다. 오늘은 우리 친구들 가족과 함께 마음을 모아 삼덕송을 바쳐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어지는 바오로의 딸들의 노래 세 가지 은총도 즐겁게 들어보겠습니다.
믿음과 희망과 사랑으로 저희를 이끄시는 하느님, 하느님의 특별한 은총에 감사드립니다. 자, 다 함께 찬양합시다. 믿음, 희망, 사랑, 주님의 세 가지 은총. 믿음, 희망, 사랑, 끝까지 계속되네. 믿음, 희망, 사랑, 주님의 세 가지 은총. 믿음, 희망, 사랑, 끝까지 계속되네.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진리의 근원이시며 그르침이 없으심으로 계시하신 진리를 교회가 가르치는 대로 굳게 믿나이다.
믿음 희망 사랑 주님의 세 가지 은총, 믿음 희망 사랑 끝까지 계속되네. 하느님께서는 자비의 근원이시며 저버림이 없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통하여 주실 구원의 은총과 영원한 생명을 바라나이다. 믿음 희망 사랑 주님의 세 가지 은총, 믿음 희망 사랑 끝까지 계속되네.
하느님께서는 사랑의 근원이시며 한없이 좋으심으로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제 몸같이 사랑하나이다.
믿음 희망 사랑 주님의 세 가지 은총, 믿음 희망 사랑 끝까지 계속되네. 믿음 희망 사랑 주님의 세 가지 은총, 믿음 희망 사랑 끝까지 계속되네. 끝까지 계속되네.